저는요, 재희 형의 자는 모습이 되게 귀여워서 자는 걸 보면 막 가끔 제가 찍어요. 그래서 저 핸드폰 갤러리에 재희 형 사진 꽤 많아요.
제가 몰랐던 사실이네요. 근데 어릴 때 형이 저희 친형이 왜 이렇게 귀엽게 자냐고 알려줬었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자가지고 제가.
잠자는 귀여운 모습. 아니, 저번에 제가 자고 있는데 입에 일어났더니 자가리코가 있더라고요. 그 과자가 있더라고요. 과자를 물고 잤어요. 알고 보니까 얘 입에 과자를 넣었는데도 안 일어나나 보자 하면서 시온이 형이 자기가 자고 있는 입에다 과자를 이렇게 넣어버린 거예요. 그 상태로 그냥 입에 물고 그대로 일어났어요. <laughs> 자가리코 3개 꽂힐 때까지 안 일어나. 사진 있는데 귀여운 시진이 나중에 보여줄게요.